One look at you.
평생 손에 물 한 방울 묻히지 않겠다는 흔한 약속 말고 모든 순간을 나누고 함께하며 눈물을 흘릴 때 닦아주고 고단하거나 주저앉고 싶을 때에도 지금 잡은 두 손 절대 놓지 않고 함께 잘 걸어가겠다고 약속하겠습니다.
평생 아침밥을 잘 챙겨주겠다는 흔한 약속 말고 열 번 할 잔소리 세 번만 하고 편하고 맛있는 음식을 해먹기보다는 건강한 음식으로 끼니를 챙기며 물 많이 마셔라, 비타민 챙겨 먹어라, 평생 내 몸처럼 쫓아다니며 살뜰히 챙겨보겠습니다.
어제보다 오늘 더 사랑하며 평범하고 행복하게 함께 늙어가겠다고 약속하겠습니다.
I get to love you. It's the best thing that I'll ever do. I get to love you. It's a promise I'm making to you. Whatever may come, your heart I will choose. Forever I'm yours, forever I do.
언니 결혼 축하해. 그리고 행복하게, 진짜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으면 좋겠다.
I get to love you. The way
사랑하는 아들 진원아, 네가 어느새 이렇게 훌쩍 커가지고 결혼을 하게 돼서 감개무량하구나. 정민이하고 서로 아껴주면서 사랑하면서 잘 살길 바란다.
I am undone. And I thank God once again. Oh, I can't believe it's true sometimes. Oh, I can't believe it.
사랑하는 내 딸 정윤아, 오늘 결혼 축하해. 건강하고 항상 둘이 마음 편치 않고 누구보다도 행복해야 돼. 사랑한다, 정윤아.
That I'll ever do. I get to love you. It's a promise I'm making to you. Whatever may come, your heart I will choose. Forever I'm yours, forever I do. I get to love you. I get to love you.
I get to love you.
결혼 축하해. 축하해.
I get to love
결혼 축하해.
여보, 안녕. 어, 긴 시간 동안 내 옆에서 불평불만하지 않고 내 옆을 계속 지켜줘서 너무 고맙고, 우리 앞으로도 평생 행복하게 어, 잘 살았으면 좋겠고, 지금보다 더, 예전보다 더, 그리고 앞으로는 진짜 더 잘해줄게. 사랑해, 여보.
I get to love you. I get to love you. I get to love you.